선생님, 이번 일은 조금 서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제1선을 맡은 오성룡 동지, 자타가 인정하는 사격의 달인 다나카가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는 순간 우리 오동지, 오호라, 이때다. 군중들 틈에서 권총을 꺼내 다나카의 가슴을 향해 한방 빵! 그런데 뒤에서 걸어나오던 웬 서양 여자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Damn it. 하지만 족족을 확신한 우리의 오동지, 군중들 틈을 비집고 나와 두 손을 높이 들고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때 전신주 뒤에 숨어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의 제2선 김익상 동지, 너무나도 안타까워 아, 맞았어! 아, 맞았어! 소리치고 이 틈에 놀란 다나카는 차를 향해 다름질을 칩니다.
早く早く 더러운 저센징들 작전크와 나가리 됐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낼 우리의 김익상 동지가 아니지요. 달아나는 다나카의 뒤통수에다 대고 다시 한번 빵! 그리고 한 번 더! 빵빵! 죽어 이 새끼야! 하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모자에 구멍만 뚫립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호주머니에 감춰뒀던 폭탄을 꺼내 다나카의 차를 향해 던집니다. 띵띵 동그랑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안전핀을 뽑지 않았습니다. 이제 차는 움직이기 시작하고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이때 뒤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의 제3선 이종암 동지, 다시 한번 폭탄을 꺼내 다나카의 차를 향해 회심의 투척. 꽝꽝꽝꽝꽝꽝 꿍꽝꽝꽝. 우리의 이종암 동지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자기 입으로 폭발 소리를 냈겠습니까? 결국 폭탄은 불발이 났고 앞에 있던 영국 헌병이 발로 차서 물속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김구 선생님, 이제 어찌하면 좋겠습니까?